오늘의 팁에서는 원시 n c 가 어떻게 지코드 프로그램을 도면 객체로 바꿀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도면 객체는 제품 도면은 아니지만, 원시 n c 에서는 지코드를 불러와서 공구 경로 도면 생성이 가능하며, 이것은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죠. 먼저 저희가 사용할 지코드 프로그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밀링 프로그램이고요, 이걸 사용하여 공구 경로 도면을 만들겠습니다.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일단 이 창은 내려. 고요 원캐드캠 좌측 상단에서 파일을 선택하고요. 다른 형식의 파일 불러오기를 선택해서 공구 경로 G 코드 ISO 포맷을 선택합니다. 이제는 사용하고자 하는 G 코드나 CNC 프로그램에 찾아합니다. 내 컴퓨터로 가서 STEP 파일 폴더로 가시면 여기에 우리가 사용할 G 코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이것을 더블 클릭하고요. 그럼 원CNC가 공구 경로 도면화 창에서 CNC 프로그램을 어떻게 정리할지 정하는 원어모드 선택장을 띄웁니다. 저는 일반적인 중분방식 원어를 선택하고 확인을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이 NC 코드에 대한 총 작업시간이 나오면 확인을 누릅니다. 그럼 CNC 프로그램으로부터 공구 경로가 도면화되어 나옵니다. 이것은 활용할 때가 아주 많은데요. 한 예로 NC 코드가 어떤 제품의 파일과 연관되어 있는지 잊어버렸다고 합시다. 그런데... 만약 공구 경로와 비슷한 제품이 있다면 더 정확하게 알수 있겠죠. 올해는 이제 파일로 가서 기존 파일 불러와서 합치기를 눌러 NC코드와 병합할 제품의 모델을 불러옵니다. 그리고 도면화된 공구 경로를 모델과 비교하여 어느 곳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 확인을 클릭하고 마침을 누르면 모델이 불러지고 공구 경로와 표진거볼수 있습니다. 오늘의 팁에서는 N-C 코드 공구 경로 도면 을 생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